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모닝 뉴스 시작합니다. 미국 하원 외교위원회가 북한에 가족을 둔 미국 내 한인들의 이산가족 상봉을 촉구하는 법안과 결의안을 만장일치로 통과시켰습니다. 법안을 공동 발의한 한국계 영김 의원은 재미 한인 이산가족들이 고령화되고 있다며 조속한 이산가족 상봉 추진을 촉구했습니다. 조은정 기자가 먼저 보도합니다.
미국 하원 외교위원회가 21일 전체 회의에서 미북 이산가족 상봉법안과 결의안을 표결에 붙여 만장일치로 가결했습니다. 하원 외교위는 이날 사회 연결망 서비스를 통해 미국과 북한이 인도적 최우선 과제로 미국에 거주하는 한인과 북한에 있는 가족 간의 상봉을 적극 추진할 것을 촉구하는 내용의 결의안을 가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8일 공화당의 영김 의원과 캐런 베스 민주당 하원 의원이 공동 발의한 이번 결의안은 미국과 북한이 상봉을 원하는 이산가족 신원을 조속히 확인해 만남을 추진해야 하며 한국 정부 국제적십자사와도 협력해 남북 이산가족 상봉 시 미국 국적의 한인 이산가족도 참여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해야 한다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또 한국계인 앤디 김, 메릴린 스트릭랜드, 영김, 미셸 박 스틸 의원이 공동 발의한 미북 이산가족 상봉 법안도 이날 함께 하원 외교위를 통과했습니다. 이 법안은 국무부의 미국 내 한인 이산가족 상봉 추진을 위한 관련 정보를 조사하고 이를 연방 상하원 외교위에 보고할 것을 명시했습니다. 또 공석인 국무부 북한인권 특사를 조속히 임명해 한국 정부와 이산가족 상봉 현안을 논의할 것도 촉구했습니다. 이번 법안과 결의안에 모두 공동 발의자로 참여한 영김 의원은 21일 보도자료에서 이번 외교위 통과는 한국전쟁 이산가족들이 겪고 있는 인도주의적 위기를 끝내기 위한 법적 해결책을 더욱더 가깝게 만들었다며 환영의 입장을 밝혔습니다. 영김 의원은 이날 투표에 앞서 가진 발언을 통해서도 이산가족 상봉 추진의 중요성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I strongly urge my colleagues to pass both resolutions so that we may fulfill the long-held wishes of thousands of Korean Americans today to see their separated families once more. Time is not on their side. Now in their late years, time is running out.
하원 외교위를 통과한 미북 이산가족 상봉 관련 법안은 이제 하원 본회의 표결과 상원 표결을 남겨두게 됐습니다. 이 법안은 앞서 지난 2019년 3월 하원에서 발의돼 지난 회기에 하원 본회의 심의를 만장일치로 통과했지만 상원에서 통과되지 못했는데 이번 회기에서는 상원 통과와 대통령 서명을 거쳐 최종 발효로 이어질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VOA 뉴스 조은정입니다.
북한 정권이 역내를 불안정하게 만드는 획기적 역량과 기술을 추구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미국과 동맹국들의 안보 위협을 가하고 있다고 미국의 고위 당국자들이 밝혔습니다. 멜리사 달튼 국방부 전략기획 역량 담당 차관보 대행은 21일 하원 군사위원회 청문회에 제출한 서면 답변에서 북한 정권이 핵무기와 탄도미사일 프로그램의 개발을 지속하고 있다며 이같이 지적했습니다. 이어 불량국가인 북한이 미국에 대한 위협을 점차 높여가고 있다며 최근 성능이 향상된 대륙간 탄도미사일 ICBM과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SLBM을 지속적으로 개발해 배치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날 함께 청문회에 출석한 찰스 리처드 전략사령관도 서면 답변을 통해 북한은 미국과 동맹국들의 안보에 대한 도전이라면서 북한 정권이 역내 안정을 위협하고 국제규범을 해치는 행위를 지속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과 일본 정상이 최근 만나 북한 정권의 일본인 납치 문제에 대한 협력을 거듭 확인한 가운데 미국 내 전문가들과 민간단체들 사이에선 북한에 억류된 한국인들의 안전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꾸준히 제기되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까지 나서 석방 노력을 기울이는 일본인 납북자 문제와 달리 억류 한국인들은 자국 정부의 관심조차 받지 못한 채 방치돼 있다는 지적입니다. 조상진 기자입니다.
미국의 인권 전문가들은 한국 정부의 자국민 보호 정책은 다른 선진국의 접근법에 크게 못 미치며 정부의 무관심 속에 북한에 수년째 억류 중인 한국인들의 안전이 크게 위협받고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로버타 코엔 전 국무부 인권 담당 부차관보는 20일 VOA에 정부가 자국민의 억류를 이렇게 오랫동안 방치하는 상황은 상상하기 힘들다며 한국 정부의 태도는 미국이나 일본과 명백히 다르다고 지적했습니다. 미국은 싱가포르 정상회담에 앞서 미국인 3명의 석방과 혼수 상태에 빠진 미국인 오토 웜비어의 귀환이 이뤄지지 않으면 정상회담을 하지 않을 것이라는 의지를 분명히 밝히며 적극적인 외교 노력을 펼쳤다는 겁니다. 코엔 전 부차관보는 한국 관리가 북한 관리와 마주 앉아 자국민의 처우와 귀환에 대해 논의하지 않는 것은 상상할 수 없다면서 한국 정부가 자국민 6명의 석방을 북한의 정치적 혹은 경제적 요구에 대한 조건으로 제시하거나 그들의 석방을 담보하기 위한 유인책을 제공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북한에는 현재 2013년 북한 당국에 체포돼 무기 노동교화형을 선고받고 7년 넘게 억류 중인 김정욱 씨 등 한국인 기독교 선교사 3명과 한국 국적 탈북민 3명 등 적어도 6명이 억류돼 있습니다.
그레그 스칼라튜 미국 북한인권위원회 사무총장은 문재인 대통령도 트럼프 전 대통령처럼 남북 정상회담을 통해 북한 당국에 한국인 억류자 석방을 요구할 기회가 분명히 있었지만 실행에 옮기지 않았다고 지적했습니다. 아울러 미국 정부가 일본인 납북자 문제에 적극 관여하면서도 한국인 억류 사건을 거의 거론하지 않는 것은 이런 한국 정부의 미온적 태도와 직결돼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Japan has signaled this issue of Japanese abductees is very important to the government and people of Japan. I have absolutely no doubt that if a signal came from South Korea that this is an important issue to the government and people of South Korea, the U.S. government, the State Department, other agencies would likely pay very close and keen attention.
로버트 킹 전 국무부 북한인권 특사는 우리 민족끼리를 강조하는 북한 정권이 과거 억류했던 미국과 호주 국민은 모두 석방하면서도 유독 한국인에 대해서는 영사 접근조차 허용하지 않고 가혹한 조치로 일관하는 것은 위선적인 행태라고 지적했습니다.
This is again an example of the North Korean regime being totally insensitive to what they're doing to other people.
이런 가운데 한국 정부 대신 유엔과 민간단체들이 북한에 억류된 한국인들의 석방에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유엔 산하 강제적 비자발적 실종에 관한 실무그룹은 앞서 VOA에 북한 정권이 한국인 억류 문제 해결 요구에 전혀 응하지 않는 데 대해 우려를 계속 제기해왔다고 밝혔습니다. 국제인권단체인 국제앰네스티도 이달 초 공개한 보고서에서 북한 정권이 억류 중인 한국인에게 변호사를 포함해 누구도 만나지 못하도록 제한하는 등 기본적인 권리조차 보장하지 않고 있다고 비판한 바 있습니다. VOA 뉴스 조상진입니다.
유엔에서 인권 분야를 담당하는 특별보고관들이 한국 정부에 최근 국제적 논란이 되고 있는 대북전단 금지법이 표현의 자유를 침해할 수 있다고 지적하고 이에 대해 해명을 요구하는 공동서한을 발송했습니다. 토마스 오헤아 퀸타나 북한 인권특별보고관 등 4명은 19일 보낸 서한에서 대북전단 금지법이 한국 내 표현의 자유와 민간단체, 인권운동가들의 합법적인 활동에 부정적 영향을 가할 수 있다는 사실에 매우 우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대북전단 금지법의 모호한 설명이 확대 해석될 여지가 있으며 인권활동가들의 정치적 표현과 활동에 대한 과도한 처벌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는데 우려를 표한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면서 한국 정부는 대북전단 금지법의 국제인권법 준수 여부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고 해당 법이 불법으로 규정한 활동의 범위에 대해 유엔에 자세히 설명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유엔 인권 최고대표 사무소는 퀸타나 보고관 외 아이린 칸 의사표현의 자유 특별보고관, 클레망 블레 평화적 집회 결사의 자유 특별보고관, 메리 로러 인권옹호자 특별보고관이 이번 서한을 공동으로 작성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국제종교자유위원회가 북한을 또다시 종교자유 특별 우려국으로 지정할 것을 정부에 권고했습니다. 북한은 전 세계 최악의 종교 박해국으로 지난해에도 종교자유와 관련해 어떤 개선도 없었다는 지적입니다. 안소영 기자입니다.
미국 정부 산하 독립기구 국제종교자유위원회가 올해도 북한을 종교자유 특별 우려국으로 지정할 것을 국무부에 권고했습니다. 위원회는 21일 발표한 2021 연례보고서에서 북한과 중국, 미얀마, 베트남, 러시아 등 14개 나라를 종교자유 특별 우려국에 포함시키며 북한은 지난해에도 종교자유와 관련해 개선이 없었다고 지적했습니다. 프레데릭 데비 국제종교자유위원회 부위원장은 이날 열린 화상 간담회에서 코로나 사태에 따른 북한 정권의 엄격한 봉쇄로 내부 실태를 확인하는 게 상당히 어려웠다면서도 북한 당국은 여전히 종교인과 신앙인들을 정권에 대한 위협이자 적으로 간주해 처벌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보고서는 특히 지난 1월 국제기독교단체 오픈도어스가 북한을 세계 최악의 기독교 박해국으로 다시 지목했다며 40만 명으로 추정되는 북한 기독교인들 가운데 7만여 명이 강제 수용소에 수감돼 고문과 처형 등 혹독한 인권 침해를 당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날 화상 간담회에서는 국제사회의 종교자유 증진을 위해 필요한 행정부 내 주요 직책을 공석으로 둬서는 안 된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We urge the Biden administration to move promptly by nominating and appointing well-qualified individuals to key IRF vacancies, and that the Senate quickly confirm those requiring confirmation.
보고서는 이와 관련해 북한 인권특사를 국무부 내 독립된 직책으로 하루빨리 임명해 종교자유 문제를 최우선 순위에 둘 것을 국무부에 권고했습니다. 또 바이든 행정부와 의회에는 향후 대북 제재 완화 혹은 완전한 해제를 논의할 때 북한의 실질적인 비핵화 진전과 확고한 종교자유 개선 의지를 반영해야 한다며 안보와 인권을 대북 정책의 상호 보완적 목표로 추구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북한은 지난 2001년부터 국제종교자유위원회의 특별 우려국으로 지정됐습니다. 국무부는 위원회의 권고를 연례 종교자유보고서에 반영하고 박해국에 대한 제재 등 개선 압박을 펼치고 있습니다. VOA 뉴스 안소영입니다.
미국 전략사령부가 최근 핵무장한 적성국과의 실전 상황을 염두에 둔 억제력 모의 훈련을 실시했다고 밝혔습니다. 전략사령부는 최근 보도자료를 통해 지난 10일부터 16일까지 미국 해군 참모대학과 함께 억제 갈등 확산 모의 검토 훈련을 했으며 유사시 핵무장 적성국에 맞선 전략적 억제력과 동맹에 대한 약속, 갈등 확산 관리를 훈련하는 게 주요 목표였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번 훈련에 대해 군사 전문가인 브루스 베넷 랜드 연구소 선임연구원은 VOA에 해당 훈련이 실제로 공표된 건 매우 이례적이라며 중국과의 갈등이 확산될 경우 러시아나 북한 등 다른 잠재적 적성국들의 핵 사용 가능성을 억제하면서 동맹에 대한 파급 효과를 따져보려는 목적이 반영됐을 것으로 관측했습니다. 특히 인도태평양 사령부가 참여했다는 점에서 호주, 일본, 인도와의 집단 안보 구상인 쿼드 외에 한국 등 역내 동맹의 유사시 관계도 계산해보려는 목적이 있을 수 있다고 관측했습니다. 빈센트 브룩스 전 주한미군 사령관은 VOA에 적성국에 대한 억제력을 검증하고 훈련 사실을 공표해 미국의 확장 억제력 보호 대상인 동맹들을 안심시키려는 목적으로 풀이했습니다. 이상으로 VOA 모닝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